자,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 아무리 내가 팔 스피드가 빠르고 아무리 내가 하체를 잘 쓴다고 해도 팔과 하체 이 두 부분을 동시에 같이 못 쓴다면은 그만큼 스피드는 낼 수 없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거리는 당연히 손해를 볼 것이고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힘을 모아서 모든 걸 공에다가 전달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, 결국은 내가 이 팔을 휘두르는, 자, 클럽을 휘두르는 타이밍과 그 다음에 내가 하체 회전을 어느 정도 적당한 타이밍에 해서 그 스피드를 추가적으로 낼 수 있는 이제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, 많은 분들이 이제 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다 보니까 하체를 먼저 돌리면서 스윙을 좀 강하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하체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팔이 뒤에 늦게 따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스윙을 찍어 놓으면 하체가 어느 순간에 멈추고 결국은 팔만 지나가는 암스윙밖에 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팔 스피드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하체가 너무 늦게 따라가서 결국은 이 하체라는 부분이 무용지물밖에 될 수 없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그래서 결국 우리가 스피드를 내고 강한 힘을 공에다 전달하기 위해서는 내가 팔을 휘두르는, 클럽을 휘두르는 타이밍과 하체가 딱 써줘야 되는 타이밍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맞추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장을 가시면 제가 가장 많이 연습했던 부분은 사실 처음부터 이 부분을 풀스윙으로 연습을 해가지고는 타이밍을 맞추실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처음에는 해프스윙, 자, 내가 허리 정도 높이, 결국은 이 부분이 이제 임팩트 존이라고 하는 부분이죠. 그래서 임팩트 존에서 허리에서 허리까지 이 임팩트 존 부분만 일단 먼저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. 자, 허리에다 놓고, 자, 내가 여기서 로테이션 하고 코킹을 푸는 이 타이밍에 맞춰서 오른쪽 무릎은 왼쪽 무릎에다가 갖다 붙인다는 느낌으로, 자, 허리 높이에서 임팩트 들어가는, 자, 코킹을 공 쪽으로 푸는 이 타이밍에 맞춰서 동시에 오른 무릎을 왼쪽에다가, 왼쪽 무릎에 갖다 붙인다, 이 느낌으로. 그래서 해프 스윙을 하셔서 어느 정도 이제 이 타이밍이 맞는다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풀스윙을 치실 건데, 그런데 이 해프 스윙으로 연습을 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헤드가 절대로 앞으로 나오지 않게, 자, 궤도는 지킨 상태에서 인해서 공 쪽으로 가면서 하체 쓰고, 그래서 이 동작이 어느 정도 이제 편안해지고 타이밍이 맞기를 시작을 하면 풀스윙을 칠 건데, 풀스윙을 치실 때도 마찬가지로 top에서부터 모든 걸 다 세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자, 백스윙 가서 허리 높이까지 내려올 때까지는 최대한 차분하게 내려와서 백스윙 top에서 허리 내려오는 이 트랜지션 부분에서는 최대한 부드럽고 편안하게 내려와서, 자, 똑같이 클럽 푸는 타이밍과 오른쪽 무릎 타이밍 맞춰놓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 클럽이 떨어지는 타이밍 또 하체를 쓰는 타이밍이 동시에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리 향상은 물론이고 또 지금까지 잘 나오지 않았던 컨택이 훨씬 잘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다가 이 연습 연습장에 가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